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 번째 공동체는 가정이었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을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라는 단어 그것으로만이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의 단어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자녀들을 주의 가르침에 따라 양육해야 하는 책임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을 통해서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만일 디모데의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없었다면 역시 디모데에게서 그런 믿음을 찾아볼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반드시 그 믿음을 자녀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삶을 삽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훌륭한 믿음을 보고 그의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칭찬한 겁니다. 디모데를 보면서 네 믿음이 어디서 왔겠느냐? 그리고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떠올리며 그 두 분을 칭찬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녀들이 훌륭한 믿음을 갖도록 잘 교육하고 훈련해야만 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녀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야말로 자녀의 진정한 교사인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서 제일 먼저 들어가는 최초의 학교가 무슨 학교인지 아십니까? 네, 어머니 학교입니다. 교장도 어머니, 선생님도 어머니, 다 해먹는 어머니. 그런데 응애 태어나자마자 품에 끌어안고 가슴에 젖을 물린 그 어머니야말로 바로 최초의 스승이며 최고의 스승이신 겁니다. 어머니 얼굴은 자녀들의 교과서가 됩니다. 어머니 무릎은 자녀들의 교실이고, 어머니의 음성은 자녀들의 안정제가 되고, 어머니의 가슴은 아이들의 고향이 됩니다.
어머니보다 더 많은 영향을 주는 스승은 없습니다. 어머니의 믿음의 삶은 인간을 만드는 위대한 스승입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뚜렷한 자국을 남기는 것도 어머니이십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이 세상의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고 넓고 깊습니다. 여러분, 새들은 정말 둥지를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힘을 쓰는지 모릅니다. 시골에 있으면서 보니까 둥지를 하나 만드는데 약 삼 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두 주, 삼 주를 갖다 물어다 옮기고 옮기고 그걸 다시 끼워서 맞추고 그 안에 흙을 갖다 또 가서 다 바르고 뭐 해가지고 그렇게 만든 둥지. 그 둥지에 새끼를 낳고 새끼를 키우려고 그 애를 써요. 근데 아세요? 둥지를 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다음에는 초기와 같이 버리고 맙니다. 그 둥지를 더 사용하지 않아요. 새끼들이 다 커서 떠나면 그 둥지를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사랑은 기한이 없습니다. 새들은 불구가 된 새끼를 둥지에서 밑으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어머니는 부족한 자식일수록 더 사랑하고 더 품에 끌어안습니다. 어미새가 하는 일은 먹이고 지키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어머니는 선생님이시고 의사고 요리사이시며 상담자요 친구이십니다. 어미새들은 일정 기간 새끼를 돌보면 책임이 없어집니다. 이제 각자 알아서 하라고 다 내보냅니다. 그러나 우리의 어머님은 사랑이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아도 그 내 책임이라고 끌어안고 부둥켜 안고 살아갑니다. 아픈 허리를 부둥켜 안고 아이들을 책임지려 하죠. 여러분, 십자가 앞에 서 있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인으로서의 마리아는 이제 나이도 많고 힘이 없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 어머니로서의 마리아는 굉장했습니다. 이 마리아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고 뭐고 다 도망갔을 때 어머니는 십자가 밑에까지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형틀에 달린 아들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끝까지 눈물로 기도하며 발끝을 지켰습니다. 이 모습이 어머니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을 때였습니다. 가나안 여인 한 사람이 나와 소리 질렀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귀신 들려 괴로워하나이다. 예수님은 냉랭하게 한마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소리를 지르니 제자들이 너무 지겨워서 아이고 주님, 저 여자가 뒤따르면 소리 지르는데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어떻게 좀 하십시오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딱 잘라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나 여자는 예수님께 와 무릎 꿇고 간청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은 대답하시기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면 마땅치 아니하다. 아주 냉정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자가 말합니다. 아니, 여자가 아니라 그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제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그때 그 여자의 딸이 나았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는 바로 기도하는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알고 계십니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어머니들은 이보다 훨씬 강력한 영적 전쟁 시대 속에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가나안 여인 그 아이의 입장이 아닙니다. 지금은 공중권세 잡은 자의 시대 속에 살아가며 십자가의 군병을 길러내야 되는 정말 처절한 삶 속에 우리가 놓여져 있는 겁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어머니들이 내 자녀가 흉악한 귀신의 세대에 있나이다 부르짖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자녀의 구원을 위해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신 주님의 대답을 들을 때까지 여러분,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 도저히 어떻게 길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극한 상황, 이것을 실존 철학자 칼 아스퍼스는 인간의 한계 상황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위 극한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인간적 한계 상황, 극한 상황에 처한 인간은 참으로 불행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나만큼 불행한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의 상당수가 세상을 떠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이 가나안 여인도 이 한계 상황에 처한 겁니다. 딸의 병을 고치려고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온갖 노력을 다 기울여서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에, 극한 이 환경 속에 빠지고 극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한 줄기 빛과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능치 못함이 없대 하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미친 듯이 그 나사렛 예수에 대한 소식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하나씩 구할 때마다 가슴에 벌렁거리기 시작하고 기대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 소식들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다는 것, 문둥병도 고쳐주셨다는 것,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는 것. 이 가나안 여인은 앞뒤를 가릴 틈이 없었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딸을 고칠 수 있다는 확신, 이것만 갖게 됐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이 유대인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능성 하나만으로도 이 여인은 희망을 갖게 됐고 예수님을 만나기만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의 귀신이 들렸나이다라고 목숨 건 절규를 했던 겁니다. 감히 이방인 가나안 여인이 유대 예수님을 향하여 외쳤다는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는 절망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하는 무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 기도할 때 그때를 한번 살펴볼까요? 창세기 열여덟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이게 어느 때 이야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러 가시는 바로 하나님과 천사의 만남 후에 헤어지기 직전입니다. 이러고 끝났나요? 아닙니다. 삼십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말씀하게 하옵소서. 삼십일 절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삼십이 절 내가 이번만 더 말씀하리이다. 아브라함은 네 번이나 매어달려 기도했던 겁니다. 소원이 성취될 때까지 쉼없이 끈질기게 호소하는, 그리고 감히 하나님 앞에서 목숨을 건 절박한 기도를 했던 이 아브라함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는 열 명의 의인으로 줄게 됩니다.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을 보면 그가 이르되 날이 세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큰 일을 이루기 원한다면 기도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한나는 잉태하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때 당시에 의술이 발달한 게 아니니까 남편의 문제인지 한나의 문제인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현대에 와서 많은 산부인과 의사들이 남편의 문제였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한나가 아이를 가졌으니까 이렇게 주장하는 이도 있지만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한나에게는 위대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기도였습니다. 엘리가 바라볼 때 술에 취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온몸의 기운이 다 빠질 정도로 주 앞에 간곡하게 목숨 건 기도를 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한나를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아십니까? 기도요? 아닙니다. 한나란 어머니를 배워야 합니다. 그의 아버지를 배워야 합니다. 사무엘의 아버지를 배워야 합니다. 한나는 이 아들을 낳기 위해 정말로 목숨 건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로 사무엘을 얻게 됩니다. 사무엘은 선화에 낳은 아들이면서 모세 이후 마지막 사사이고 첫 번째 예언자이며 이스라엘 왕정 건국의 아버지가 되죠. 그런데 이 사무엘에게 가장 위대함을 물어본다면 사무엘의 위대함 속에 가장 위대한 것은 바로 어머니 한나를 두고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한나는 그렇게 얻은 귀한 아들을 정말로 끌어안고 끌어안고 마지막에 가고 싶은 이 아들을 약속대로 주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젖을 때니까 남편과 함께 성전을 찾아 엘리에게 이 아들을 맡기면서 하나님 소원한 대로 이 아들을 돌려드립니다 하고 돌려드린 거예요. 사무엘은 이제 자라면서 이 위대한 어머니의 기도를 받고 자라게 된 겁니다. 아마 한나는 사무엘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자주 찾아왔겠지요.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 있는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간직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믿음으로 약속을 지키고 믿음으로 길을 걸어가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훌륭한 자녀의 배후에는 훌륭한 어머니가 계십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중세 로마 제국 전역에 퍼져 있는 이단 신앙과 맞서 싸우면서 우리 기독교 입장을 분명히 밝혀놓은 사상가이고 철학가이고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배후에는 훌륭한 어머니 모니카가 있었죠. 우린 이 모니카 이야기를 자주 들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니카는 이 아우구스티누스를 키우면서 엄격한 기독교 신앙 안에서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는 십 대 어린 나이에 나이 많은 한 여인과 동거하면서 아들을 낳고 방탕한 삶을 살아갑니다.
모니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결국은 아우구스티누스를 움직이게 만들죠. 이단 만유에 빠져들어 있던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어머니의 실망하지 않고 드린 기도의 힘으로 그 당시 밀란의 유명한 감독 암브로스를 만나게 되고, 그가 암브로스를 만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고 돌아서 기도하고 성령님을 만나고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제자가 된 겁니다. 모니카의 기도, 이 기도가 아우구스티누스를 만들었다는 거죠. 요람을 흔드는 손이 세계를 흔든다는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위대한 아버지와 위대한 어머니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은 아버지, 어머니 기도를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이 여러분을 바쁘게 하여 기도를 막고 있나요? 아버지들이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들의 성취감과 즐거움과 바쁜 일과로 인해서 우리 자녀를 향한 기도를 멈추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니들이요, 무엇이 여러분 기도를 막고 있습니까? 식당이나 카페를 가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것이 그곳에 가득한 어머니들입니다. 하루 종일 그곳에 떠돌고 있는 그 어머니들 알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의 자녀가 우리가 아니라 어딘가를 향해 고개를 들고 What shall I do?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걸 묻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앞길을 어떻게 할지 몰라 묻고 싶어 하는 겁니다. 중학교 삼 학년짜리 아이 글을 보고 제가 우리 집 아이들과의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짜리 남자아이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저녁밥을 늦게 퇴근하고 와서 하는 어머니 이 밥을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힘들어서 슬그머니 다가가 엄마, 그런 엄마를 뒤에서 껴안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들고 있던 이 숟갈로 머리를 때리면서 징그러 이 새끼야 저리 가, 그거 밀어낸 거예요. 그게 다시 한번 매달리면서 왜? 그랬더니 엄마가 힘들어 죽겠어, 그만 좀 해. 그거 밀어낸 거예요. 그 순간 그 아이 마음속에 어머니에 대한 문이 닫혔다는 기록을 쓴 걸 봤어요.
힘들었다고요? 그렇죠. 힘들죠. 우리 이렇게 말하죠. 네 앞날을 위해 돈을 벌어야 하니까. 그래서 돈을 버느라 힘드니까. 근데 정말 귀중한 걸 잃고 있는 걸 아십니까? 자식에게 넘겨줘야 될 사랑과 기도를 잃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부탁하고 계셨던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 아이들을 맡길 거야. 내가 너에게 이 아이를 맡길 터이니 제발 나를 바라보고 그 보좌에 나를 섬기는 아이들로 키워다오. 내가 이 아이를 통하여 역사를 바꿀 거다. 우리는 그 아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아이가 아니라 이 땅의 인문학을 배우고 지식을 배우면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아들로 키우려고 애쓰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사랑하는 아버지와 어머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제발 옆에서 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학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가슴에 외치시는 소리를 들으시기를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여러분에게는 이렇듯 세상을 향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부모님이 계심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답답하고 어두운 여러분의 앞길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 시작해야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의 기도를 내어 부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엄마 아버지 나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부여해 주고 계십니다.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말고 여러분 아버지에게, 여러분 어머니에게 말하기 어렵거든 자그마한 글귀라도 아빠 힘든 데 위해 기도해 주세요. 한 글자만 쓰면 됩니다. 엄마 힘든 날 위해 기도해 줘요. 이 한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삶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는 용기를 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이루어갈 가정, 그 가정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가정이 되도록 미리 지금부터 기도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축복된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모두의 노력이 있어야 하는 거지요.
선물을 사주는 부모, 선물을 사주는 자식이 그리운 게 아니라 정말로 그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와 자식이 그리운 하나님의 법칙의 가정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축복의 오월, 우리의 입에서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라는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열린 마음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